자전거 보험료는 누가 납부하는 건가요?
남구청에서 모두 납입하며 구민들은 별도의 가입 절차가 없습니다.
내가 진짜 사고를 당했을 때 내가 어떻게 하면은 이 보험금이라는 것을 받을 수 있냐, 이런 거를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자, 사고가 났습니다. 그러면은 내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다음에.
안녕하세요. 매주 금요일 주간 남구로 여러분을 찾아가는 윤명언입니다.
안녕하세요, 이한글입니다. 명언 씨, 우리 주간 남구가 드디어 방송을 탔습니다.
와, <laughs> 네.
예, 보셨죠? 예, 보신 소감 한마디 해주십시오.
아, 드디어 이제 방송 데뷔를 했다.
아, 본인이
아니, 다 같이.
주민들이 접하기 어려운 구정 소식을 쉽게 전하기 위해서 남구가 뉴미디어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방송 카메라부터 출연자가 앉는 테이블, 방송 조정실까지 남구청 안에서 공개 선발을 통해 방송 경력이 있는 공무원 2명을 진행자로 선발했습니다.
재미있게 좀 구성을 해보려고 편집도 예능 자막도 쓰고 이러고 있습니다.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은, 아, 진짜 이한글 저가 너무 불쌍하다는 <laughs> 생각이 들었어.
왜요, 왜요, 왜요?
예, 제가 사실 촬영이랑 편집이나 이것도 <laughs> 제가 혼자 다 하고 있거든요.
주무관님, 그 주무관님이 한 주 브리핑을 녹음한다는 걸 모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예. 아, 예, 예.
그래서 한 주 브리핑의 목소리가 주무관님이라는 거 밝혀두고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예, 제 목소리입니다. 제가 촬영도 하고 녹음도 하고 편집도 하고 하여튼 여러분이 상상하는 대부분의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한글이 아니라 3한글, 4한글, <laughs> 5한글.
네. 예, 3한글, 4한글, 5한글의 일을 하고 있어요. 예.
그럼 이번 주 주간 남구도 이한글 주무관님이 녹음한 한 주 브리핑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전 국민 88%에게 지급되는 코로나 상생 국민지원금 현장 접수가 오는 13일부터 시작됩니다. 남구 17개 동 행정복지센터는 코로나 상생 국민지원금 현장 접수 창구를 설치하고 전담 인력을 배치하는 등 접수 준비를 마무리했습니다. 현장 접수가 이루어지는 첫 주인 13일부터 17일까지는 온라인 신청과 마찬가지로 출생연도 끝자리에 따른 요일제가 적용됩니다. 광주시가 취약계층이나 업소 등에게 재난지원금을 추가 지급합니다. 광주시는 지난 2일 온라인을 통해 장애인과 문화예술인 등 취약계층과 학원, 노래연습장 등 일부 자영업소에 최대 150만 원의 재난지원금을 지급하는 내용을 골자로 하는 제14차 민생안정대책을 발표했습니다. 대상자별 지급 내용과 신청 방법 등 보다 자세한 내용은 광주시 민생안정대책 홈페이지의 지원 안내문을 참고하면 됩니다.
장애인 차량 취득 당시 면제받았다가 뒤늦게 추징된 취득세가 지난해 남구에서만 3,300만 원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남구청 세무이과는 장애인 차량을 취득한 지 1년 안에 소유권을 이전하거나 장애인과 세대가 분리돼 감면받은 취득세를 추징당한 사례가 지난해에만 28건에 3,300만 원에 이른다고 밝혔습니다. 남구청 관계자는 이 같은 사례가 매년 끊이지 않고 있다며 장애인 차량 취득세 감면 요건을 준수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남구가 남구청 공식 유튜브 채널 명칭에 대한 대국민 공모전을 시작했습니다. 남구청 홍보 담당관은 남구만의 특색을 함축적으로 나타낼 수 있는 공식 유튜브 채널의 이름을 오는 14일까지 전 국민을 대상으로 공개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참여를 원할 때는 남구청 유튜브를 구독한 뒤 구독 인증사진과 함께 네이버 폼에서 신청 정보를 입력하면 됩니다.
한 주간의 이슈를 자세히 알아보는 이슈 돋보기 시간입니다. 최근 남구가 전 국민이 자동으로 가입되는 자전거 보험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이번 사업이 남구민에게 어떤 혜택을 가져다 줄지 담당 직원과 함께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건설과 김다혜 주무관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주무관님, 그러면 남구민이 누리는 자전거 보험, 어떤 경우에 어떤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건가요?
자전거를 운전하던 중에 일어난 사고, 도로 보행 중에 자전거로부터 입은 사고의 경우 사망 후유장애 진단 및 위로금을 보장해드리고, 자전거를 직접 운전하던 중에 일어난 사고 중 형사사건과 관련된 경우 자전거 사고의 벌금, 변호사 선임비용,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을 보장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자전거를 탔을 때의 사고도 보장을 해드리고 자전거로부터 내가 피해를 받았을 때도 보장을 해드린다, 이런 내용이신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예.
아, 네, 그렇군요. 그렇다면 자전거 보험의 혜택은 어떤 사람들이 받을 수 있는 거예요?
네, 광주광역시 남구에 주민등록을 두고 거주하는 외국인 등록자를 포함한 모든 구민이 대상이 되고, 보장 기간은 2021년 8월 30일부터 2022년 8월 29일까지입니다.
아, 가입은 자동으로 되는 데다가 보장 기간은 1년이라는 말씀이시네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저도 이제 궁금한 게 있는데, 중간에 남구로 전입 오신 분도 있으실 거고 중간에 남구에서 남구로부터 전출 가신 분도 계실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러면은 그런 분들도 보장이 되는 거예요?
사고 날 일자에 남구에 주민등록을 두고 거주하시면 가능합니다.
주무관님, 그러면 보험이라고 하면 보통 보험료를 내는 주체가 있기 마련이잖아요. 그러면 자전거 보험료는 누가 납부하는 건가요?
보험료는 보험계약자인 광주광역시 남구청에서 모두 납입하며 구민들은 별도의 가입 절차가 없습니다.
오, 자동 가입으로 또 보험료도 구민이 부담하지 않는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네.
보시는 분들은 이런 게 있어? 라고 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내가 진짜 사고를 당했을 때 내가 어떻게 하면은 이 보험금이라는 것을 받을 수 있냐, 이런 거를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자, 사고가 났습니다. 그러면은 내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다음에 보험사에다가 전화를 하는 건 하면 되나요?
네, 보험사에 전화를 하시면 되고 또 보험사에서 전화를 너무 받지 않는다 하면 저한테 전화 주시면 제가 바로 처리해 드리겠습니다.
아, 그러면 보험사 대표자 번호를 제가 이 하단에 지금 보이시죠? 네, 하단에 <laughs> 네.
보이네요.
네, 아, 잘 보이네요. 네, 지금 저도 보고 있습니다.
<laughs> 네.
설명하신 대로 하면 우리 자동차 사고 났을 때랑 똑같네요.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내가 자전거를 타다가 사고를 냈거나 혹은 당했다. 그러니까 자전거, 하여튼 내가 자전거랑 관련돼 있는 사고를 당했을 때 보험사에다가 전화를 하거나 아니면은 우리 남구청에다 전화를 해주시면 우리가 보험금 받는 절차를 안내해드린다, 이런 얘기이신 거죠?
네. 네. 예, 맞습니다.
네.
이번 주 주간 남구 저희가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